어, 내 차 지금 존냄 빨라. <laughs> 내 차 지금 존냄 빨라. 백오십이야, 백오십.
미친 거야?
내 차 지금 존냄 빨라. 내 차 지금 조만간 지금 조만간 마하 십. 조만간 이륙할 것 같아, 내, 내 차. 근데 백오십에 limit 걸려있나? 왜 백오십에서 더 안 올라가지?
차 시동 자체가 좀 백오십 넘어가면 좀 빡센 것 같은데.
아니, 에프에이치 그 볼보 걔는 백육십까지 가는데.
아, 왜 이렇게 늦게 열려?
백오십도 좀, 백오십도 좀 간신히 가고 백사십오까지 떨어졌어.
여기구나. 여기까지는 백오십 밟아야 되는 소리잖아.
비만 안 왔으면 진짜 더 빠르게 가도 될 것 같은데. 아, 백오십일까지 갔다. 지금 백오십일. 일 올라갔어. 일. 백오십이. 약간 내리막인 것 같아 그냥. 백육십이! 백육십이! 항구 도착. 아! 여기 우리 튕겼던 항구인데.